어, 미안, 미안.
하나씩. 슈팅. 그렇지. 됐다. 앞으로 잡아놔. 아, 까비. 가운데.
가운데 없어.
슈팅! 아이고. 가운데 슈팅이지, 형님. 어, good이다. 겁나 뛴다, 진짜 오늘. 아. <laughs> 어쩌면 좋노, 쟤요. 픽픽 쓰러진 거. 아.
기다린다, 기다린다.
어?
오케이, 오케이.
다리 진짜 있네. 와.
레깅스 입은 거.
우와, 뭐야, 저 다리?
조용해, 조용해. 가운데 조용해.
와, 진짜 얇다.
보자, 밟아.
오늘따라 와 이리 얇아 보이노?
딱 따라붙어.
어, 아, 옷을 좀 바꿔 입었는가 봐. 옷도 약간 위에 큰 거 입으니까 더 그렇네. 좋아, 좋아.
이분보다 얇은데.
어, 그러네. 맨날 무슨 헬스 뭐 하면서 하더니.
고!
아, 나이스. 이게 골키퍼가 왼쪽에서 때리는 거 막기 힘들어 하더라고.
왼발잡이, 왼발 연습을 해야 돼.
어, 왼발잡이를 막기 힘들어 하더라. 아니, 이게 왼쪽에서 때리면 왼쪽으로 가기 가니까 왼손 이게 반응이 어렵다대. 그러니까 연우 같은 애들은 왼쪽에서 계속 때려줘야 돼. 수요일날 지훈이가 전화 왔었다 이가. 자기 못해서 미안하다면서. <laughs>
그때 뭐 잘하는 사람이 없었는데.
그래. 야, 수비가 너무 빡빡하더라 진짜 맞지?
진짜.
어.
아, 그 왼발잡이도 진짜 잘해.
수비가 와. 내가
왼발잡이 맞나? 오른발잡이.
다, 맞다.
흰색 좀 통통한데 잘하는.
체력이 좋은 건 아닌데 뒤에서 밀고 들어갈 때가 무섭더라 좀.
저게? 되나?
좀 창민이 한 번씩 볼 때 와 경이롭다 진짜. 소녀다 씨. 이상한 드리블 하는데 저도. <laughs> 왜 이런데 너희. <laughs> 왼발 때려야 돼 이거.
Good.
못 나오게 주고 때려 때려.
슛! 슛!
아,
오, 나이스.
갑자기 안 때리나. 아, 타이밍 나왔는데.
순간 하면 나와요.
그래. 아, 콧발 콧발. 예. 딱 보이더라 혜성아.
예, 딱 순간적으로 하면 나왔어.
때를 타고. 어, 그래. 아, 저기 수요일날 오면 개이득이네. <laughs> 올라가라.
달려! 달려! 이게
와, 이거는 진짜 마무리해라. 아, 갑자기 마무리해라. 들어라.
아, 종강이 나가야 되는데.
방금 동작, 연행님 본 동작 중에 가장 빨랐다.
<laughs> 몸 좀 올라오고 있나? 고생했다, 종아.
괜찮아요.
응.
제가 찍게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힘들죠?
아니야, 하나도 아닌데.
아, 그래요?
어. 물 먹고 나가서.
네.
응.
죄송합니다.
공 주고. 응. 야, 근데 애들 진짜 열심히 뛰네. 와.
우리 좀 올라와. 둘이서 한 명이야, 둘이서 한 명. 바로!
아이씨. 저 형, 가면 무조건 패스다. <laughs> 아유. 와, good이다. 또 패스다.
뒤에 주고.
됐다. 혜성이 슛이지. 아니다. 아이, 좋다.
아이고, 좀 멀리 가자. 뒤에 줘.
나이스.
다시 뒤에. 뒤에 주고 반대. 없으면 천천히.
응, 뒤로 가도 돼.
오케이.
Good. 이런 거 좋네. 어. 없으면 뒤로 가는 거.
와, 이거 위험하다.
누구, 창미 말한 거지. <laughs>
나이스, 나이스. 갑자기 뒤에.
오, 잡았네. 아.
저기가 진짜 좋은 게 진짜 썩 엄청 안 좋게 주는데 다 받아요.
어. 어. 방금 잡으면, 어머, 나 못 받을 줄 알았거든?
네, 이런 걸 다 받네.
우린 저런 거 하면 햄스트링 터지는데. <laughs>
와, 저 왜 이렇게 좋지?
아, 됐다.
슛 페이크하고.
3대1이다, 이거! 해라! 해라! 어떻게 생각하는데?
할 말이 없죠, 뭐.
<laughs>
그래, 그래.
오, 갑자기 몸싸움. 오. 오.
이건 진짜 큰일 났다 싶어서 한 것 같은데.
<laughs> 아, 나이스.
최선으로 한 것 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몸 다 굳은 거 아닙니까? <laughs>
아, 마인드 좋다.
진짜.
우리 저렇게 으쌰으쌰하지.
멋있다, 맞지?
그렇죠?
고생했다, 연우야. 연우야, 네 호흡이 참 마음에 든다, 지금. 한 단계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 지금. <laughs> 어.
다행이요.
숨이 찼을 때 한 번 더 뛰어야 이게 짓게 되거든.
트이는
어.
제가 너무 늦게 들어가세요?
애 재워놓고 오늘 내 도박육아 다 하고 왔는데.
아, 그래요?
응.
아, 형수님 참 들어가신다 했구나.
통영하고 결혼식 갔다 왔거든.
독박육아.
오셨어요?
어. 오늘 씨, 고양이 카페 갔다가 씨, 5만 원 다 했다. 애들 밥 먹이고 재우고 씨.
그냥 거기도 그냥 만질 수 있는 그 카페예요?
응. 어.
아.
아, 지연이가 추천해줘서 갔는데, 지연이가 한 데는 우리 둘째가 못 가더라고.
네. 오. 아.
그래갖고
미치하고 몇 살까지?
그 8살 이제 취향,
돌아!
아, 머리가 안 되는구나.
주고 good nice.
와우!
어이구.
와, 밀 잘 먹는다, 이제. 진짜.
미루가 1대1 강, 1대1 강은 잘 줄이고 나온다 이제.
1대1, 와.
이제 중거리를 조금 연습해야지.
얘 중간에 연습해야 돼.
응. 네가 때리고 미루 막아라.
예. 어허, 형. 밟아도 돼!
슈팅! 좋아요!
그게 안 될 것 같더라.
<laughs> 아, 자식이!
<laughs>
안 돼도 저게 낫죠.
그렇지. 안 돼도 마무리해야지. 오른쪽 good.
저 팀 누가 감독하는 거지? 진짜 못하는 애들 다
누가 감독을 하냐고?
모르겠다. 아, 어.
데리고다가 엄청 딱 기본만 잘
응.
자, 하나 해보자, 하나 해보자!
가르쳤는 거죠.
아까 자기들끼리 얘기하던데 막 누가 얘기하는지 모르겠다.
그렇죠.
나랑 연락한 사람이 이 사람이거든.
이분이?
저쪽 이분.
이분.
아, 이분.
어.
키워 나왔다!
나이스.
좋아!
<laughs> 나이스 리턴.
아, 혜성이랑 성우랑 번호 바꿨어요.
그 혜성이 먼저 8번 가져가가지고.
아,
성호야 몇 번 했는데? 아, 13번 한다더라.
어쩐지 성우 갑자기 등번호 바뀌어가지고.
응. 됐다. 나이스.
와! 혜성이 8번. 판 닫는갑네.
응.
나도 10번 가져갈까?
야, 10번 7번 왜 아무도 안 가져간대?
10번 가져갈까? 저기 주인분 저 계신데.
가져가라. 먼저 가져가면 게 김치지.
가져갈까?
대회용 번호예요?
아니다. 새 번호.
그냥 맞추는 거.
아, 진짜요? 그러면은
선착순이다.
니 10번 가져가라.
아, 난 필요 없다. 난 23번이 좋아.
3주기다.
그럼 갑석이 형은 어떻게 해요?
갑자기 그냥 그대로 입는 거지 뭐.
아, 하긴 뭐 대회 나갈 것도 아닌데.
어.
까비! 골! 아, 까비!
혜성이가 7번 하면 잘 어울려.
혜성이. 혜성이 뭐 주요 번호 하면 좋지.
맞죠?
음.
핵심이니까 뭐.
음.
그니까.
혜성이 오라는 팀 많을걸. 근데 혜성이가 <laughs> 다행히 있어주네. <laughs> 감사하게 생각해.
혜성이는 어떻게 하다가 들어왔어요?
혜성이, 아, 나랑 용병으로 왔다가, 여기 용병으로 왔다가,
아, 그냥
맞네. 그러고 혜성이 어떻게 들어왔지?
나랑 연락해가지고.
승희 마무리 해봐! 해봐!
아, 저 골을 못 넣네.
갑석이 형이 좀 다리 힘이 없어.
근데 갑성이 다리 원래 저리 얇았어요?
다리 힘이 없다. 어? 어?
갑성이 원래 다리 저리 얇았어요?
스커트 좀 같이 하시지.
뭐, 헬스 하던데?
아, 진짜요?
어. 아니, 그런 것 같다.
스커트 빼고 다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다. 위에도 보면 <laughs> 딱히.
슈팅! 슈팅!
그래. 잘한다.
그래서
음.
보기 좋죠?
음.
와우!
고마, 고마! 승희 고마!
어찌 저래 부드럽고. 아.
처음에 등번호
예.
응?
너무 바꾸지?
뭐라고? 번호?
네.
아, 뭘 고민하노? 10번 하고 싶으면 10번 해라.
아, 뭐 10번이네. 14번 할까?
22번 해라, 왜?
번호 컬렉터.
아씨.
번호 컬렉터.
이 친구들 지금 하나 넣는 게 목표네. 와, 살리다.
우리 14번 비었, 저희 14번 비었어요?
아, 13 없다.
없어요? 14번이 누구예요?
원래? 원래 지훈이.
와우!
아.
가죠.
해도 돼요?
슈팅!
해도 되지. 새 유니폼은 그냥 선착순이니까.
우와, 씨.
해봐.
어?
쭉 바로.
어.
다시.
왜 안 자는 거예요?
4월 달부터 몰라 얘기하던데 잘 모르겠다. 워낙 말뿐인 놈이라.
<laughs> 아니, 지훈이 형 안 보니
왜요?
아, 나 지훈이.
오래돼가지고. 안 보니 너무 오래돼가지고.
어, 말은 잘한다, 우리 지훈이.
아, 지훈이야.
응,
그러면 이제 지훈이 두 명이네.
응. 얘 언제 끝나는 건데?
예? 이거 그냥 끌 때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꿀벌은 오늘 오전에 운동했을 텐데 두탕 뛰는 건가? 오전에 운동하는.
혜성아 힘들어! <laughs> 교체할까?
혜성이 한 번씩 한 박자 빠른 패스를 하더라.
<laughs> 아, 저 형 요즘 많이 뛴다.
<laughs> 종아, 니 바쁜 건 이제 좀 괜찮나? 회사.
저요?
어.
아니요. 무조건 이직할 거예요.
아, 아 진짜?
아, 이직할 거야?
회사가 너무 족같아서.
아, <laughs>
아,
그냥 마음이 뜨니까 손이 안 잡혀요.
해.
근데 일이 너무 많아.
어. 아, 쉽지 않네.
아, 진짜 소방 하고 싶다.
맞네. 그런 거 되게 오랜만에 보네. 생각해보니까.
소망, 나도 소망 괜찮은 것 같다.
<laughs>
소방 진짜 좋죠.
어, 소망 진짜 좋은 것 같다.
아, 제가 이번에 할래 했거든요.
어, 어,
한국사 시험 쳤는데 32점 맞아가지고.
어. 한국사는 금방 올라간다, 점수.
그렇죠.
어.
근데 이번에는 그 한국사가 마지막이었거든요.
응.
그러니까 내년에 쳐야 돼, 시험을.
아, 아,
아.
그 소방을.
아, 시험을.
아, 1년 동안 뭐 어떻게 버티나 싶어요. 회사를. 공부도 해야 되는데.
공부하, 어, 응, 응.
차라리 그래서 회사 다니면서 어디 독서실, 총무 이런 데 밤에 할까 싶어요.
아, 그것도 쉽지 않다. <laughs>
그래서 주말 보는 게
근데 공부하시는 분들 그래 많이 하던데.
너무 많이 한다.
수요일 하루만 빼고 다 살려면 해야지.
나는 주말에 공부
어, 여기 하구제비들 많네.
<laughs> 돈이 없으면.
<laughs>
여기도 힘들고.
볼을 버리고 있네, 지금 창민아. <laughs>
어휴.
어이구.